정말 저희가 따로 볼 때 요게 딱 굉장히 양이 많죠? 지통에다가 또 어떤 속이 털에 다 먹었어 막 이렇게 국물 담아가면은 나름의 그림이 있죠? 그래서 상을 장난감을 아주
이렇게 해서 되셨다는
네.
또
네, 안녕하십니까. 네, 기술인력 및 관리자 2일차 교육 시작하기에 앞서서 먼저 공지사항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경우는 뭐예요?
네, 지금 제 목소리가 들리시지 않으신다면은 PC 하단부에는 컴퓨터 오디오 사용 한번 해주시고요. 휴대폰 같은 경우나 태블릿인 것은 와이파이 또는 휴대전화 데이터 사용을 문구를 클릭을 하셔서 허용 버튼을 눌러 주셔야지만 오디오 연결이 되십니다. 와이파이 또는 휴대전화 데이터 문구가 뜨시면은 이 문구를 클릭을 하셔서 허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가 어제 안내드린 것처럼 오전에 한 번, 오후에 한 번 신분 확인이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무단으로 카메라 전원 오프를 10분 이상, 2번 이상 하실 경우에는 교육 미이수 처리가 되십니다.